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저는 요즘 방학이라서 굉장히 즐거운 삶을 살고 있는데요. 이 즐거운 방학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물론 친구들 보는 것도 좋지만 또 학교를 안 가는 거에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살짝 아쉽기도 하네요.
이나.
어, 어, 감사합니다. 내 아침, 소중한 아침.
응. 어. 아좀이지, 아좀.
음, 일단 내 계획이 오늘 한 시 학원 가서 끝나고, 어, 두 시 좀 넘어서 끝나고, 그러면 그때부터 수학 숙제 남은 걸 좀 해.
응. 두 시 좀 넘어서 끝나.
숙제 남은 걸 좀 하고, 또 친구가 공을 차대.
응. 그리고 오늘 공 차지 마.
그래서 공을 좀 차고, 그리고 이제 그
롤파 또는 마라탕 또는 노브랜드 피자를 <laughs> 갔다가.
뭐 사실 뭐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데 갔다가 이제 저 학원 가는 그런 스케줄이에요.
응. 응. 응.
그래도 오늘 별로 안 추운가 봐. 꽤 많이 녹았어, 눈들.
눈이 올 때 추운 경우는 잘 없어.
아, 그래?
어.
왜냐면 눈이 막 그 추운 거 다 흡수해 가서.
그냥 약간 포근하게 오지.
음...
눈이 올 때 포근하지 약간.
눈은 대치동입니다. 이것도 긍정적인 뜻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근데 in이 들어가서 애들이 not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거 조심해서 봐라.
네.
여기서 in은 not이 아니라 우리가 very다.
강조.
그렇지, 그렇죠.
네. 네, 지금 에이닷 영어학원이 끝났고요. 오늘도 선생님과 굉장히 재밌는 수업을 했고, 에이닷 영어학원을 다닌 이후로 어, 영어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어요. 그게 이제 모의고사 점수에서도 느껴지고 또 내신에서도 느껴지고, 그래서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좀 이따 수학학원 가거든요. 그래서 수학학원 가기 전에 수학 숙제를 좀 해놔야 돼요. 제가 아직 다 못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스터디, 스터디 카페에 가가지고 이제 수학 숙제 좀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운동장에서 이렇게 축구하고 있는데 눈이 와서 좀 힘들긴 하지만, 야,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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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대치동 가까이 있는 학교인데 이렇게 어 방학이라서 문을 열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여기 축구장에서 이렇게 축구를 합니다. 방학 때 축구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친구들이랑. 여기서도 하고 뭐 다른 데서도 하고 그랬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제가 축구 요즘 많이 해가지고 공도 산 거거든요. 이거 이마트에서 한 이만 삼천 원 주고 산 건데 괜찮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잘 지내고 계세요? 방학인데?
당연하죠.
방학 숙제 하셨어요?
있어요?
네. 아, 이제 버스 타고 대치동으로 복귀한 후에 밥 먹고 이제 학원 가려고 합니다.
매운 거? 알바, 알바 못 하나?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네?
너무 힘들어요.
몇 시에 주무셨는데요?
저 한 네 시에 잔 것 같아요.
네 시. 어, 뭐 공부하시다가요?
공, 아, 뭐 공부도 했는데 딴짓도 좀 했지만.
<laughs> 어, 방학이니까. 오늘 뭐 학원에서 총정리 테스트를 본다는데.
아, 저 일 등 보여드릴게요.
일, 어, 일 등. 아, 알겠습니다. 이따가 순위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집중해서 백사십오 번 한번 풀어봐.
하, 아, 학원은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 열 시 어, 한 사십 분 정도 됐고, 원래 학원이 열 시까지 해야 되는 건데 살짝 늦게 끝났습니다. 네. 뭐 이제 끝나면서 뭐 클리닉 같은 거 문제 풀- 잘 가! 바이바이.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네. 오늘 학원 어땠어요?
아, 저는 그래도 삼각함수는 재밌는 것 같아요.
상관없어요. 네. 이제 수원, 네.
기수 로그가 너무 어렵긴 한데,
수원 처음 배우시죠?
아, 네, 처음, 거의 처음이라고 하죠.
네. 저 같은 경우도 수원 처음 배우는데, 네, 뭐 잘 해봅시다.
여러분, 수학 미리미리 하세요.
네. 수학 미리미리 해야 돼 진짜. 중학교 때 어떻게라도 한 번이라도 하고 와야 돼 진짜.
진짜, 내가 막 다 돌릴 필요는 없는데, 또 수학은 미리미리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 방학 숙제는 얼마나 하셨나요?
어허.
아, 많이 안 하셨구나.
<laughs> 이제, 아, 그냥 일주일, 일주일에 기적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이제 하면 되죠. 원래 방학 숙제는 벼락치기거든. 아, 알겠습니다. 네, 잘, 집에 잘 들어가시고, 네, 잘 봅시다.
네.
네. 네, 지금 친구들하고 헤어졌고요. 이제 저 혼자 집에 가고 있습니다. 항상 대치에서 이제 집 가는 버스를 타면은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그 정도 걸리는데, 그때 항상 친구들하고 이제 연락하거나 뭐 음악을 듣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그러죠. 저에게 공차가 땡기는 날인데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공차 안 할 것 같아요. 이 대치동에 있는 학원들이 거의 다 열 시에 끝나잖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지역에 있는 그런 뭐 공차 같은, 공차 버거킹 같은 데들은 다 열 시에 끝나는데, 여기 있는 대치동에 있는 매장들은 다 한 열 시 사십 분? 이쯤에 라스트 오더를 받더라고요. 확실히 학생들을 좀 맞춰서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방학 때 항상, 어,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좀 공부하다가 뭐 학원 가고, 그러다가 중간에 축구 한번 하고, 예, 다시 이렇게 학원 와서 공부하고 또 집 가서 또 남은 숙제하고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방학 때 수원 수투를 배우고 있잖아요. 수원 수투를 배우고 있으니까 아, 제가 진짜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구나, 이제 수능도 얼마 남지 않았구나, 이런 거를 점점 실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아, 공차는 문 닫았네요. 그냥 집 가야겠습니다. 아쉽다.
이런 방금 전에 집에 도착했는데요. 엄마가 방금 전에 야식으로 어머니의 특제 계란 김치볶음밥을 해주셔가지고
냉동볶음밥이야. <laughs>
뭐 어쨌든 그게 중요해. 맛있으면 되지.
응.
그래서 그 먹으러 합니다. 진짜 아니 나 왠지 나 점심 아니 저녁 되게 든든하게 먹었거든. 돈가스 배부르게. 근데 배가 고픈 거야.
응. 낮에 축구했어?
어, 죽겠지 당연히. 그래서 배가 고픈 건가?
음.
에너지 많이 써서.
야, 나 안 먹어야 되는데 지금 너 밥 볶아주다 밥 먹잖아.
야, 내 탓이야.
엄마 오늘 하루 종일 샐러드 한 개밖에 안 먹었단 말이야.
어머 어머 먹지 마. 내가 먹을게 이거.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너무 배고파.
왜 내 핑계 대.
너 때문이야! 지금 뭘 먹어도 이렇게 맛있다.
사실
응,
뭐 엄마 모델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먹으면서 하는 거지 뭐.
응, 응, 응. 응.
건강만 지키면 되지.
건강 안 좋아.
많이 먹었어?
어, 응,
진짜로? 먹는 것 때문에 건강에 안 좋다고?
응.
네, 여러분 현재 시각 한 시 사십 분인데요. 이제 집에 와서 수학 숙제를 좀 할 게 있어서 좀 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너무 졸린 상태고요. 이제 좀 자려고 합니다. 이제 방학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방학이 얼마 안 남았지만 할 일들이 있어요. 일단 방학 숙제, 수학 강의를 보고 필기하는 숙제가 있는데 그거를 아직 안 해가지고 그것 좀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숙제와 과제들 그런 것들도 많이 해야 되고, 방학이지만 마냥 이렇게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미 개학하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제 다른 학교 친구들도 이미 개학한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오랜만에 친구들 봐서 좋으신 분들 있을 것 같고, 또 학교 가니까 살짝 또 피곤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냥 즐겁게 학교 가는 거를 조금만 즐기면 다시 방학이 오니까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